한글아 놀자. 치카 치카. 가하면 가수가 노래를 부른다고 잘잘잘. 나하면 나비가 꽃을 찾는다고 잘잘잘. 아, 혼자 하니까 재미없다. 야호야, 같이 놀자. 야호야. 어, 야호야, 감기 걸렸어?
그런가.
야호야, 너 감기 걸렸구나. 그렇다면 야호를 위해서 두들두들 두드리 펑!
와, 마스크다.
<laughs> 고마워요, 두들이퐁.
그런데 야호가 왜 감기에 걸렸을까?
야호, 너 치카치카 안 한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이 밖에서 놀다 집에 가면 손도 발도 깨끗하게 씻고 치카치카도 잘한단 말이야.
그래, 그래. 감기에 안 걸리려면 치카 치카 양치질을 잘해야 돼요. 치카 치카.
치카, 치카. 뿌뿌르뿌뿌 뿌미. 카, 캬, 커, 켜, 코, 큐, 쿠, 큐, 크, 키.
나도 해볼래. 가, 캬, 코, 혀, 고, 큐, 구, 휴, 그, 키.
<laughs> 잘했어. 차차, 처처, 초초, 추추, 추치, 치, 카, 카. 또 한 번 치, 또 한 번 카. 치카, 치카.
아야, 어요, 오요, 우유, 으이. 카캬, 코쿄, 코큐, 쿠큐, 크키. 아야, 어여, 오유, 우유, 으이. 카캬, 코쿄, 코큐, 쿠큐, 쿠키.
짜잔! <laughs> 마스크 쓴 야호 어때? <laughs> 어? 아이, 왜 웃어?
야호, 네가 마스크를 쓰니까 더 웃겨서.
뭐라고?
그러니까 야호, 너 감기 빨리 나아야 돼. 알았지?
그런데 치카치카도 잘했는데 왜 감기에 걸렸을까?
사실은 말이야. 며칠 전에 멋진 카드를 받았어. 어? 누가 보낸 카드지?
야호야, 우리 스키 타러 가자. 스키장으로 와.
스키? 으아! 그래서 재빨리 치카 치카 양치질도 하고 알록달록 목도리와 모자를 쓰고 마스크까지 썼어. 준비 끝! 스키장에 가자! 스키장에 가니까 스키 타는 사람도 많고 눈썰매 타는 아이들도 많았어. 호호는 어디 있지?
<laughs> 야호 왔구나. 나 잡아봐라.
아이고, 대굴대굴 굴러간다. 야호 살려!
<laughs> 야호 좀 봐. 감기 걸리겠다. 따뜻한 코코아 마시자.
그날 여자친구랑 따뜻한 코코아도 마시고 음악이 나오는 마이크로 노래도 부르고 아주 아주 신나게 놀았어. 깜깜한 밤까지 말이야. 그랬더니 목이 아프다가 콧물까지 나는 거야. 에치, 에치, 에.